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7월 21일 7월의 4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첫 번째 야간 경마가 끝났습니다. 모레 보충을 했다고 합니다만 또 야간 경마고 그래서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 지난주 14개의 경주 중에 1번 게이트는 딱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 금요일 1경주 1000m 경주의 1번 게이트에서 딱 한 마리 들어왔고, 여전히 안쪽 게이트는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도 지난주와 비슷하게 외곽 게이트 위주로 예상을 하겠습니다. 출전 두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7월달이 이제 5주 경마라서 그런지 몰라도 다음 주에 경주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일요일 같은 경우는 15개 경주인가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번 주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가는 느낌도 있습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는 8마리 편성도 있어서 좀 편성이 좀 느슨한 느낌이 있는데, 최근 어떤 주로의 어떤 흐름을 보면 이번 주도 그냥 액면가 <laughs> 저배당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1경주부터 한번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8위 축이냐 12축이냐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나머지는 좀 부수적인 것 같고, 사실 화이트 펠컨이란 마필이 같이 뛰었던 말 중에 컬럼비아 캠프인가요? 컬럼비아 캠프, 컬럼비아 챔프, 컬럼비아 챔프라는 말이 그 다음 경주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올 수 있는데, 이 말의 가장 큰 단점은 주행이 굉장히 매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직선에서 걸음 꾸준하게 나오는 스타일은 맞아요.
그 점이 어떤 변수인 것 같고, 마도로드입니다. 주행심사 완성도를 보였는데 훈련 때 느낌은 바로 될까? 그 정도예요. 무조건 믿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고, 보면은 말이 약간 끄는 느낌이 있고, 3, 4코너 돌면서 약간 기대는 느낌도 있었어요. 약간 기대는 느낌도 있어서 얘도 주행이 매끄럽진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얘보단 낫죠. 얘는 정말 심하게 눈에 확 들어올 정도로 기대고 끌리는 말인데요. 10번의 우세를 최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량주로 20%의 어떤 주로 여건이라고 합니다만 1분 01초 4대면 지금 상대마보다 불량주로를 감안해도 한 1초 정도는 앞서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1000m고 뭐 자리 못 잡아가지고 뭐 꽝 날 수도 있는데 외곽 게이트가 불리할 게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10번의 우세를 예상하고 있고요. 아잔타 뭐 자세가 높고 스피드가 없어가지고 훈련은 좋은데 늦바람은 뭐 1000m 못 올 것 같고 이 정도 같아요. 엠비셔스 거리한 마필이 주행심사 때 코너에서도 약간 막힌 느낌이 있고 직선에서도 막힌 느낌이 있어서 계속 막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걸음은 꾸준하게 나오는 말이다. 말이 조금 얇아요. 좀 체중 좀 괜찮았다면 한번 놓고 때려 볼 만한 말 중에 한두가 3번이기 때문에 3번을 복병으로 말씀드리면서 현재로서는 10번 놓고 갈 생각입니다. 이경주입니다. 강축이죠 뭐. 사전 인기도는 지금 분산이 되는데 내일은 결국은 8번 쪽으로 몰릴 겁니다. 안 팔렸으면 좋겠어요. 늦발에서 안 된다고 좀 주장하는 예상가들이 많아서 좀 인기도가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내일도 늦발합니다. 아니, 주행심사 때부터 한 번도 늦발 안 한 적이 없어요. 늦발해요, 내일도. 그래도 대가리예요. 늦발 때문에 1400 쓴 건 아닙니까? <laughs> 늦발 때문에 1400 쓴 거고, 어쨌거나 여기 지금 11마리 출전말 중에 결국은 최고로 가장 높게 올라갈 말은 바쿠스입니다. 저는 아마 1등까지 갈 것 같아요. 이 3F가 35초 때는 능력마급입니다.
늦발에서 못 올지언정 여기서 제일 센 말은 맞기 때문에 저는 8은 강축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인기도에서 조금 나눠 가지는데 어차피 뭐 지금 바쿠스가 인기 1위는 맞는데 사전 인기도는 지금 <laughs> 이놈저놈 다 팔리는 것 같은데 결국은 내일은 8쪽으로 아마 강축처럼 팔릴 것 같아요. 8번은 뭐 여기서 뭐 축이고 후착은 뭐 고만고만해 보이는 정도. 저는 뭐 8은 빠질 때 빠지더라도 놓고 가야 되는 말이다. 바쿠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거는 혼전인데 축은 있는데 <laughs> 후착이 혼전 같아요. 닥터페로 뭐 못 올 수도 있는 말인데 편성상은 이번에는 진짜 와야 되는 어떤 조건인 것 같습니다. 매번 뭐 한 발이 아쉬운데 이번 경주는 이제 승급마가 일단 두 마리가 있고 25전 5세 뭐 다 뛴 말, 그리고 추임마 중에 안쪽에 스타드래곤 역시 최근 뭐 하락세가 뚜렷한 말들. 물론 닥터페로도 뭐 결정력이 없는 말은 맞는데 이번에는 올 수 있는 편성이에요. 9번에 우세인데 <laughs> 후착은 이놈이다 싶은 말이 없습니다. 사실 가속제일은 직전만 못한 것 같고 행복한 길은 직전 경주만 보면 이번에 될 가능성도 높은데 2주 만에 출전, 또 특징적인 부분이 힘으로 꾸역꾸역 뛰는 어떤 스타일이기 때문에 1800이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모르겠어요. 편안하게 타면 직선에서 한 발 쓸 수 있는 마필이고, 아니면 주행 주법 자체가 좀 힘으로 꾸역꾸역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늘어난 거리, 혹은 앞에서 싸우면 이번엔 죽을 거예요. 앞에서 싸운다면은 죽을 건데 앞에서 싸울 가능성도 있죠. 파이트 패밀리 이번에 작전 다시 선행입니다. 그러면은 6번 7번이 싸울 가능성도 있어서 축으로는 생각되지 않아요. 결국은 뭐 결정력은 없습니다만 직선 어느 정도의 끈기가 있는 9번마 닥터페로의 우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까다롭습니다. 후착은.
4경주입니다. 저는 이게 안 팔려야 승부를 할 텐데 <laughs> 인기 1위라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1200도 안 되는데 1300에서 인기마로 팔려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사실 뭐 모닝 뮤즈 뭐 이런 말들이 이긴 정도예요. 훈련 때문에 오는 겁니다. 훈련이 워낙 좋아요. 원래 훈련이 좋은 말은 맞습니다. 라이언 산타자마인데 초반 엄청 빠르죠. 결국은 직선에서 걸음이 서느냐 마느냐의 어떤 싸움인데, 최근에 같이 뛰은 말 중에 웨이팅 포 이거 했습니다. 서승훈이가 삽질 안 했으면 맞죠? 그런 거 감안하면 5등급에서도 통할 수 있는 말이고, 6번이 선행 나서는데 옆에서 괴롭힐 말이 딱히 안 보입니다. 뭐 이런 말들이 앞에 붙이겠습니다만 얘가 훨씬 압도적으로 더 빠릅니다. 얘는 주행이 불안정한 말이고, 그래서 6번은 이번에 올 수 있는 그런 찬스로 판단돼서 인기 1위라서 메리트는 별로 없어요. 주로 무겁다 싶으면 전 뒤로 돌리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6번 골든로즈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금요일 5경주입니다. 5경주, 6경주를 승부하겠습니다. 황호만입니다. 직전 걸음만 보면 4등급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말이에요. 아노로드가 선행 나섰는데 수월하게 앞에 붙여가지고 힘 잘 됐고, 그런 이후에 수월하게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분명히 아노로드 정도보다는 한 수 위다. 그러면 뭐 4등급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훈련도 괜찮습니다. 근데 게이트가 11번이에요. 물론 외곽 게이트가 유리하긴 한데 전개가 안 나와요. 이 말은. 선임만데 아주 빠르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는 안쪽 말들이 더 빠르죠. 10번, 9번, 8번도 있고요. 뭐 7번도 거의 비슷한 스타트. 여기 6번, 4번. 안쪽 말들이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11번은 외곽을 돌 가능성도 있고 추입으로 올라와야 될 텐데, 물론 이 말이 추입으로 한번 온 적이 있어요. 이때 추입으로 해서 온 적이 있는데 해당 경주는 바람이 대차나가지고 앞에 나간 말들 다 죽고 추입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부질입니다. 의미가 없어요. 결국은 좋은 전개 속에서 앞에서 버티는 정도의 말인데 인기 1위다.
애매하죠. 저는 한번 뒤로 11번 황후머니를 뒤로 돌리겠고요. 이 경주는 안 되는 말이 좀 드뭅니다. 인기마 중에 얘는 한번 저는 지워보겠습니다. 발 바꾸면 안 돼요. 물론 발바꿈 안 돼서도 최근 두 번의 경주가 들어왔는데 연속 승급전이죠. 거기다 거리도 100m 늘어서 발바꿈 못하는 말들 거리 늘면은 부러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들어오면 저는 깨끗하게 틀리겠습니다. 제가 보는 말 놓고 이번 경주는 배당 나온다라고 보기 때문에 11번은 받치기 이상의 가치는 없다. 11번을 뒤로 돌리면서 복병 측에 복병을 주력으로 때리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승부경주입니다. 이거는 약간의 좀 모험이 필요합니다. 제 예상대로 흘러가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델로사리오. 제가 직전에 아델로사리오 놓고 브레드 히트를 승부를 해서 맞췄습니다. 아델로사리오는 데뷔 초기에는 지금 뭐 2등급 올라가 있는 말들이죠. 엄청 센 말들하고 뛰어가지고 이겼기 때문에 저는 뭐 직전에는 뭐 두수위다. 얘 무조건 된다. 데뷔전이 이제 영광의 레전드입니다. 영광의 레전드 한 반마신 3차. 그 다음 경주가 이제 지금 1등급에 올라가 있는 어게인 터치 이겼고 맨 오브 더 이어도 이겼습니다. 해당 경주 위너스타가 지금 1등급 있죠? 위너스타가 우승을 차지했는데 뛰어온 편성이 다르기 때문에 사이즈가 다른 말이기 때문에 저는 직전에 의심 안 했습니다. 체중도 불어가지고 이 말이 좀 얇았던 말이거든요. 근데 왜 이번 경주는 의심하냐? 직전에 같이 뛴 말도 다시 뛰는데 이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평맨. 이 말이 13초 0을 끄는 적이 있어요. 그리고 13초 4. 아델 로사리오 못지않게 빠른 말입니다. 물론 이제 발주가 이제 주춤하는 순간 5번이 이제 선행을 나서겠습니다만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비교해 본 바에 의하면 1번도 만만치 않은 게 빠르다. 1은 따라가서는 뭐 안 돼요. 따라가서는 뭐 어렵죠. 1번 게이트인데. 되건 안 되건 이제 선행 출하를 해야 될 텐데 5번하고 1번하고 앞에서 싸우면 아델 로사리오는 이번에 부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높습니다. 사실 직전에 의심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살짝 좀 실망했거든요. 아, 이 정도인가. 물론 공백을 감안하면 뭐 잘 뛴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직전에 대차로 이길 줄 알았어요. 정말로. 의심도 안 했어요. 대차로 이길 줄 알았는데 겨우 이겼거든요. 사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는 부담 중량 높아졌죠. 또 직전과 다르게 한평맨이라는 엄청나게 빠른 마필이 견제가 들어가면 5번은 부러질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이 경주는 복병을 놓고 복병 노리는 승부처 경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인기마 접전이죠. 5, 6, 7에서 뭐 거의 끝날 수 있는 어떤 조건인데 충마 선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샤카냐, 캡틴 골드냐, 황후대장군이냐. 저는 황후대장군이 제일 센 말로 보고 있습니다. 샤카는 사실 6월 4일만 해도 공백 이전에 조금 의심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걸음이 있어서 재검 때 걸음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조금 의심스럽게 봤어요, 저는. 그런데 이 주행 중지됐던 동영상을 제가 면밀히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낙마된 이후에 말이 그냥 외곽을 크게 돌고도 직선에서 걸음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때 보고 아, 센 말이구나 해서 이때는 강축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올 수 있는 말인데 제가 볼 때 황호대 장군이 더 센 말 같아요. 황호대 장군이 오전을 뛰어가지고 4번 우승인데 이때 한번 빠졌습니다. 이때 한번 빠졌는데 이때는 제어를 안 한 거죠. 이 말도 한 성과라는 말인지 말이 옆에 붙으면 막 싸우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적당히 따라가면서 힘 한 배 직전에 끌리는 거 잘 제어해가지고 여유승을 거뒀는데 윤영석이가 이 말을 끌고 벌써 4번 우승입니다. 제일 잘 알고 제일 잘 타는 기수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윤영석이 뭐 신인 기수인데 언제 이런 말 <laughs> 또 타보겠습니까?
최대한 지금 여기서 많이 승수 뽑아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보고요. 뭐 4세마보다는 아직은 경주 경험이 적기 때문에 황후대장군은 직전보다 이번엔 더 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샤카도 어차피 승급전, 황후대장군도 승급전, 캡틴골드는 3등급에서 이미 여러 번 뛰어봤던 그런 마필인 만큼 이 5, 6이 뭐 무조건 더 세다, 5가 6번보다 더 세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승급마 중에서는 저는 황후대장군이 여기서 가장 센 말이다 라는 최종 결론입니다. 어차피 뭐 5가 선행 나설지 6이 선행 나설지 모르겠는데 황후대장군은 이제 적당히 따라가도 되기 때문에 황후대장군이 유리한 측면이 있고 말도 굉장히 큰 말입니다. 게이트도 뭐 안쪽에서 이제 갇힐 일도 없고 그래서 7번이 수월하게 우승할 수 있는 그런 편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야간경마 2주차입니다. 나머지 시간 좀 더 준비해서 내일 좋은 결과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 건승하시는 금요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